다니엘30 예심찾기 2022년 10월 22일. 열왕기상 19장 12절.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로 여호와는 계시지 아니하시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엘리야는 이세벨에게 목숨을 구하고자 호렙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된다. 주님, 저는 친구의 소리, 남편의 소리, 이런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소리에는 민감한 것이 아니라 이런 세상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쫓아다녔습니다. 어찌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여행은 또 어디가 좋을까? 하며 지나왔던 세월이었습니다. 주님, 이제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심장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일상을 하나님의 심장, 예수 심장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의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예민한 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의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